인사 합격. 그 다음에 여권을 봅시다. 누가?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어? 뭐야? 차 타야 돼? 그거 잘 지내고, 거기서는, 어? 거기서 잘 지내고, 그래도 거기서 나처럼 뭐 죽이려는 사람은 없을 거야. 아, 정들었다. 그거 잘 지내고. 아, 뭐야, 나도 같이 가는 거야? 전 사람이기 때문에, 자, 보행자 도로로 다니겠습니다. 아저씨, 이제 누가 약자인지 몰라? 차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자, 가봅시다. 자, 우리 여러분들 새 집으로 제가 이사시켜 드리겠습니다. 푸른 언덕에, 재수들, 뭐, 듣고 싶은 노래 없어? 어? 뭐, 야, 거기 가면 나중에 실컷 못 들을 텐데. 뭐야, 이 새끼. 아, 죄송합니다. 우리 선량한 시민분, 비키십시오. 요 뒤에 같이 타고 싶지 않으면 비키십시오. 야, 재수들, 그 뭐 듣고 싶은 노래 없나? 뭐, 아이브의 뭐, 디토라도 들을래? 너희 나중에 그 가면 이런 거 못 들어. 어? 가면서 좀, 뒤에서 막 좀 분위기 좀 돋구고 그래라, 막, 어? 내가 니들 운전기사냐? 어? 뒤에서 노래도 부르고, 어? 신나게 막 떠들고, 어? 그런 재미가 있어야지. 이 경치 좋은 요 자연을 드라이브 하는데, 소풍 아니냐, 소풍. 이것도 따지고 보면, 물론 목적지가 좀 안 좋은 곳이긴 한데, 뭐 어때? 응? 자, 다 같이 노래 부르자. 자. 그래, 너도 곱게 말했으니까 보내준다. 너 뒷자리 합석할 뻔했어, 너. 어? 요 뒤에 신사분 소개시켜드릴 뻔했어. 어? 자, 숨 참고 love dive. 우후. Yo, check this out. 나는 정상수. 백발백중하는 명상수. 아, 찾았다. 아, 그만 좀 부딪혀라. 뒤에 있는 죄수들이 죽겠다, 임마. 어? 이제 노동교화소에서 이제 딱, 어? 자, 이제 죄수분들 내리세요 하는데 다 죽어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아, 이렇게. 여긴 항상 일손이 모자라대. 야, 정말 되게 무섭다.
도구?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4개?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시 타고. 자, 이제 다시 가볼까? 다행히 죄수들이 살아있었네. 고맙게도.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것으로.
Oh my God! Wow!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아! 왜? 아니, 나는 죄수만 죽이면 안 되는 줄 알았지. 어? 아, 제발. 아, 잘못했어. 하지마. 안 돼! 처음부터야! 왔습니다. 드디어. 오케이, 나 강의 다 들었으니까 좀 잘게요. 국내로 화물을 운송하는 운전자를 검문. 뭐하는 미션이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맞는가 볼까요? 비료 10개, 세제 한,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세제가 왜 안 맞을까요, 수량이? 어? 뭐, 또 오시는 길에 뭐 마셨어요? 세제? 예? 왜 수량이 안 맞지? 어? 아, 그럼 뭐, 세제로 만들어 버릴 수도 없고. 어? 아저씨, 아재요. 세제가 안 맞아요. 나가요.
오, 주먹이 온다. 잘못한 거는 그냥 본인의 실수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단 인사 합격. 인사 합격. 그 다음에 여권을 봅시다. 누가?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어? 뭐야, 이 새끼? 어? 너는, 응? 잡히면은 곱게 못 죽어. 어? 너 노동교화소 가서 다리 쫄뚝거리고 생각해, 이 새끼야. 아, 야, 얘들아, 우리 칼, 빠루, 우리 삼지창 얘들아, 니들 목 많이 마르지? 어? 조만간 죽이러 갑니다. 자, 무기에 물 주러 갑니다. 이런 경우도 있네. 야, 너 때문에 이 새끼야, 뒤에, 검문소 기다리는 사람들, 오늘 하루 조졌잖아! 안 되겠어. 내가, 그 사람들을 대변해서라도, 너를 죽여야겠다. 너는 잡히면 살 생각하지 마라. 진짜 이 괘씸죄. 너는 이때까지 만난 모든 죄수 중에서 제일 죽여야 될 사람이야. 이 새끼는, 진짜 곱게 못 죽이겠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노동교화소 소장님 지금 활짝 웃는 소리 지금 다 들린다, 이 새끼야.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거 어떻게 근데 세우냐? 그냥 앞에 막아서면 될라나? 아재, 내려! 내려, 이 새끼야. 그래, 그래. 일단. 야! 내려. 아, 바로 체포 버튼이 있어. 자, 너는 노동교화소에서 좀 고생 좀 해라. 어? 야, 어떤 발로 너 페달 밟았냐? 이 발이야? 어? 이 발로 밟았어? 아이고, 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 앞으로 노동교화소에서 고생 좀 해라. 자, 체포. 어, 속이 후련하네, 씨. 저건 뭐, 두고 가면 뭐 처리하려나, 애들이? 아, 뭐 이제 정의 구현도 했고. 좋아, 좋아. 이제 걔는 이제 노동교화소 가서 고생 좀 할 거다. 발목에 그 총침 박혀가지고, 쫄뚝쫄뚝거리면서 도롱개가 될 거야, 이 새끼야. 그게 얼마나 힘든지 한번, 겪어봐야지. 아, 속이 후련하다. 이 새끼 그러게 누가 도망치래? 어? 아니, 곱게 그냥, 체포됐으면은 다리에 구멍 뚫릴 일이 없었잖아. 페달 잘 밟을 수 있었잖아. 왜 그 도망가가지고 그러냐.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전화 이렇게.
Wariszu, my zatratili radiosjaza ać brigadu starszyny Gawrilowa.
어? 뭐야, 누구 또 납치됐다고?
Rori ać lasopilnikovnaja. Dielo eto ażne, madre chórka paszlo.
뭐야, 뭐야, 이 전쟁하는 거야? 이제 제주도로 가면 된다 이거죠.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coughs> 가봅시다. 여기구만. 빨리 도착했다. 자. 왜 평화롭지? 응? 뭐야?
Nie tap to uwarić.
오!
Staršina Gavrilov estio zazdro kriminalov. Ačni ta aralać. Ajo madro uswiadomić inspektora ili incidenty.
아, 뭘 도망쳐. 뭐야? 도망쳐? 도망쳐야 돼? 아, 이 새끼. 잠시만. 도망 못 치는 것 같은데? 그래, 도망친 거 내 성미가 아니지. 10세. 어! 미친 새끼! 어! 뭐야?
Hurka! Opokameno! As možno je voživatko.
아, 아쉽다, 씨.
Акаристанска вас требует.
아, 뭐야. 이렇게 스토리가, 어쨌든 죽어야 되는 거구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데모 버전 플레이 해봤습니다. 게임 재밌었습니다, 되게. 아, 되게 내 취향인데. 이 게임, 되게 오랜만에, 또 게임 되게 몰입해서 한 것 같아요. 이 게임 또 반응 좋으면은 제가 또 이 풀 버전 사서 한번 해봐야겠네. 어쨌든 게임 오랜만에 한번 제대로 몰입해서 해봤습니다.